오, 한 번 더. 수고했다. 귀여웠어. 한 번 더, 한 번 더. 어?
또 기분 좋던데.
응.
그죠? 예, 다들 빨리 나가서 또 놀아야 될 거 아니에요. 그죠? 주말인데. 같이요. 전 또 일이 있어가지고. <laughs> 또 어제 오신 분들도 계시고 오늘 또 따로 오신 분들도 계시고.
오늘은 질문 안 해요?
아니, 사진을 7년 동안 이렇게 찍혀봤지만 아, 진짜 그것도 참 힘들 것 같아요.
적응이 안 돼?
이 사진 고르고.
정말 힘들어.
그죠?
정말.
오늘 또 우리 다른 우리 BAP 멤버분들의 팬분들도 많이 와주셨고. <laughs> 안부 좀 이렇게 좀 전해주세요. 다들 잘 지내나. 아, 통 연락하기 힘들어.
우리 것도 전해줘. 우리 것도 전해줘.
에?
우리 것도 전해줘. 우리도 보기 힘들어.
내가 연락하기 힘들다니까요. 나보다 더 많이 볼걸? 아마도.
아닐걸?
<laughs> Maybe. 아무튼 무슨 말을 해야 되지? <clears throat> 다들 오늘 밥 안 드시고 오신 분들이 굉장히 많던데.
네.
네, 식사 챙겨 드시고. 질문. 자, 이쪽부터. 안 되는데 참 노래를 참 시키네요.
표현만
자꾸 아름답던 나의 세상 안에 깊게 스며들어 플라이 어웨이 멀리 보지 않아도 애써 찾으려 해도 항상 곁에 있단 걸 너를 마주보며 웃고 있을게. 네. 다음! <laughs>